아니 정글 지금 개화야지 뭐해?
형님, 저 김 실장이에요.
할아버지 누구세요? 할아버지가 김 실장이라고?
미래에서 블랙홀 타고 형님 만나러 왔습니다.
아 그래? 일단 지금 승급전이니까 좀만 기다려.
지금 승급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.
자, 한타 들어갑니다.
에이,
아니 컴퓨터를 끄면 어떡해!
제 말 좀 들어보라고요.
내 말부터 들어! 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
그러니까 김 실장 말은 내가 사고가 나서 머리를 다친다 이 말이지?
네, 그래서 제가 지켜드리려고 온 거예요.
근데 내가 어쩌다가 머리를 다치는데?
그건 저도 모르겠어요. 어, 형님 조심하세요! 아! 어떤 자식이 공을 여기로 차는 거야?
그냥 공 맞는 게 더 낫을 것 같은데. 씨.
형님, 괜찮으세요?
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
김 실장 차 없어?
미래에서 왔는데 차가 어딨어요?
아, 근데 버스는 언제 오는 거야?
형님, 조심하세요! 아! 도대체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?
반대편 차선에서 빵빵한 거잖아!
형님, 괜찮으세요?
내가 머리를 왜 다치는지 이제 알겠네.
왜 다치는데요?
씨. 몰라서 물어? 김 실장 엎드려.
죄송합니다, 형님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해요.